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최근 일부 외국인들은 케이팝보다 한국의 이것에 푹 빠져버렸다는데요. 이것 때문에 한국에 관광 오고 싶어 팬데믹이 끝나기만을 손꼽아 기다린다는 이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고요하고 아름다운 한국의 절에서 묵는 하룻밤, 템플스테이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인기 폭발인 것은 건강하고 정갈한 사찰 음식입니다. 한 외국인 네티즌은 최근 해외 대형 커뮤니티 레딧에 직접 자랑글을 올려 많은 이들을 배아프게 했는데요. 그는 정관 스님과 함께한 요리 시간, 한국 백경사와 내장산 천진암에서 묵었던 나의 템플스테이. 우리는 정말 운 좋게도 유명한 사찰 셰프이자 불교 스님이신 정관 스님의 사찰 음식 요리 수업을 들을 수 있었어 라며 정관 스님의 요리 수업 사진을 올린 것입니다. 그러자 그 귀한 수업을 들었냐며 부럽다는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이 폭발적으로 달렸습니다. 자신을 셰프가 아니라 수행자라고 밝힌 정관 스님은 이천십육 년 Eat the World with 에메릴 아가새, 이천십칠 년 넷플릭스 인기 프로그램 셰프의 테이블에 출연한 뒤로 한국에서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찰 음식 대가로서 더더욱 유명인사가 되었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정관 스님이 김장을 하고 정갈하게 사찰 음식을 담아내는 모습 등은 많은 해외 셰프와 저널리스트들의 감탄을 산 바 있죠. 하지만 이를 본 수많은 해외 시청자들 역시 그녀와 한국 사찰 음식의 팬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해당 게시글의 댓글 반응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우선 많은 네티즌들의 댓글이 똑같은 말, 질투난다로 시작한다는 것이 정말 재밌는데요. 정관 스님의 수업을 듣는 행운을 누린 글쓴이가 너무 부럽다 못해 질투가 난다고 하네요. 와우, 이건 질투를 넘어설 지경이야. 완전 질투난다. 한국 거주하는 사람들처럼 예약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 대기 순번이 길까? 코로나 시기에도 가능하단 말이야? Oh my god, 너무 질투나. 나도 한국 여행 가면 이거 하고 싶었는데. 물론 여행 갈 수가 없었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내 휴가 날짜랑 예약 가능한 스케줄부터 안 맞기도 하고. 한숨. 언젠가 팬데믹이 끝나면 난 꼭 한국에 갈 거야. 그런데 한 네티즌이 정말 멋지다. 나는 좀 전에 막 Eat the World with 에메릴에서 그가 정관 스님을 만나러 가는 에피소드를 본 참이야. 우린 다음 달에 한국으로 이민 가는데 우리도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하자 이번엔 오히려 글쓴이가 질투 폭발이라며 답글을 달기도 했는데요. 너 한국으로 이민 간다고? 완전 질투나. 만약 천진암을 방문할 수 없다면 정관 스님이 연세대학교에서도 사찰 음식 수업을 하시니까 도전해봐. 만약 너가 서울로 이민 간다면 말이야. 라며 부러움과 함께 꿀팁을 전했습니다. 그 외에도 자신의 템플스테이 경험과 사찰 음식의 맛을 떠올리며 그리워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나는 사찰 음식 너무 사랑해. 몇 년 전 인사동 근처의 사찰 음식 센터에서 당일 수업을 들은 적이 있는데 완전 환상적이었어. 심지어 Grateful Offering이라는 책도 무료로 줬어. 그건 다양한 사찰 음식에 대해 다루는 여행기와 음식들의 레시피가 담겨있는 책이었어. 작년에 나는 템플스테이를 하러 직지사에 갔는데 거기서 먹은 세끼 모두 내가 여태껏 한국에서 먹어본 음식 중에서도 정말 최고였어. 나는 양파와 마늘을 너무 사랑하지만 사찰 음식을 먹을 때라면 전혀 그립지 않아. 나는 육식주의자지만 사찰 음식은 완전 예외지. 맛도 완전 좋은데다가 깨끗한 맛이잖아. 나는 몇 주 전에 강원도에 있는 월정사에 다녀왔어. 나는 템플스테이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 지역에서 템플스테이를 하는 사람들을 봤어. 내 생각에 코로나 기간에도 템플스테이는 운영되는 것 같아. 나는 지난 두 달간 템플스테이 세 번 했지롱. 이제 저기 템플스테이도 해보고 싶어졌어. 내 to-do list야. 또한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이들은 한국의 템플스테이가 위시 리스트라며 어떻게 예약할 수 있는지 열렬한 질문을 하는 이들도 나타났습니다. 너무 멋지다. 나도 저기 완전 가보고 싶어. 근데 지금은 템플스테이 가능한 가까운 날짜가 없네. 글쓴이는 이거 최근에 했니? 그리고 예약하고 가는 거야? 아니면 그냥 방문하는 거야? 암튼 좋은 정보 알려줘서 고마워. 템플스테이는 어떻게 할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이 템플스테이 했다는 걸 꽤 봤는데 궁금해져서. 신청 절차가 어떻게 돼? 정말 끝내준다. 난 그녀를 사랑해. 이거 신청할 때 어떻게 했어? 웨이팅 순번 길어? 수업료는 내겠지? 등등. 여행을 다시 갈 수 있게 되면 이게 내가 하고 싶은 것 일 순위야. 정관 스님은 레전드야. 등 이처럼 열렬한 댓글을 통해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한편 올해 초 씨엔엔에서도 이러한 트렌드를 따라 템플스테이 하기에 좋은 사찰을 추천하며 가장 아름다운 한국의 사찰 서른세 곳이라는 기사를 게시한 바 있습니다. 해당 씨엔엔 기사는 한국에는 구백 개가 넘는 전통 불교 사찰이 있으며 전 세계에는 총합 이만여 개의 절이 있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전국의 산에 자리 잡고 있는데 대개 풍수지리적으로 가장 좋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끝없이 아름다운 절들이 수많이 있지만 무척 진지한 순례자들조차 그 모든 구백 개의 절을 방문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기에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서른세 군데의 절을 소개합니다. 라며 망경사, 태안사, 내장사, 대전사, 법주사, 강청사, 부석사, 사성암, 향일암, 삼화사, 불영사를 비롯한 한국의 사찰 서른세 곳을 강력 추천한 바 있습니다. 사 년 전 미국의 유명 코미디언인 코난 오브라이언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템플스테이를 체험하는 모습을 담아내자 해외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진 바 있는데요. 당시에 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해당 에피소드에 출연한 혜목 스님의 유쾌한 재치에 깜짝 놀라 팬이 되어버렸다는 반응을 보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저 진지하기만 할 줄 알았던 스님에 대한 편견을 깨는 모습에 더욱 매료되었다는데요. 최신 스마트폰을 쓰고 유쾌한 유머 감각으로 장난을 받아치며 절에 쌓인 눈을 치우다가 장난으로 눈싸움을 걸기도 하는 혜목 스님의 모습에 해외 시청자들은 내가 본 스님 중 가장 멋진 스님이다. 나도 저 절에 미친 듯이 가보고 싶다.
스님이 던진 눈에 맞고 돌아보면 스님이 즐겁게 도망가시는 모습을 보는 게 내 평생 꿈이 됐다 등의 댓글을 달며 더더욱 절에 가보고 싶어졌다며 환호했습니다. 이렇듯 이미 몇 년 전부터 템플스테이는 한국 관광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부상했지만 최근 들어 팬데믹 이후 한국 관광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면서 많은 외국인들의 wishlist에 자리하게 된 듯합니다. 고요한 절에서 정갈한 사찰 음식을 먹고 정신을 가다듬을 수 있는 템플스테이. 이런 멋진 경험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어 무척 기쁜 소식이었는데요. 팬데믹 이후에는 예약 경쟁이 더 심해지진 않을까 하는 게 걱정이라면 걱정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